말과 글이 거칠면 그 나라 사람의 뜻과 일이 더 거칠어지고, 말과 글이 다스려지면 그 나라 사람의 뜻과 일도 다스리어지나니라. 배곧을 아십니까? 1914년 일제강점기에 암울했던 조국. 겨레의 스승 주시경 선생은 동방의 강국을 만들기 위한 기틀을 교육으로 삼고 조선어 강습원을 한글 배곧이라 바꾸었습니다. 주시경 선생은 나라 잃은 사람들의 간절한 염원을 배곧에 담아 조국의 내일을 준비했고, 배곧의 수많은 인재들이 그 뜻을 이어왔습니다. 배우는 곳이란 뜻을 가진 배곧. 교육이 미래를 준비하는 가장 확실한 방법이라는 100년 전의 그 뜻이 시흥으로 이어져 시흥이 더 큰 내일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시흥 100년의 약속, 배곧.